성불하십시오. 네, 오늘은 유월 초하루 아, 신중기도일입니다. 우리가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잘해야 하듯이 또 한 달의 시작과 마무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래야 한 달 내내 어, 평안하고 아무 무탈하게 잘 지나갈 수 있습니다. 어, 부처님께서 유교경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만일 부지런히 정진하면은 어려운 일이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마땅히 부지런히 정진해야 한다. 비유컨대 작은 물방울도 쉬지 않고 떨어지면은 돌을 뚫는 것과 같다. 만약 수행인의 마음이 게을러 정진을 쉬게 되면은 마치 나무를 비벼 불씨를 얻으려 할 때 나무가 뜨거워지기 전에도 그만두는 것과 같다. 아무리 불씨를 얻으려고 하더라도 얻지 못할 것이다. 이것을 정진이라 한다. 즉 이제 현대말로 노력하는 거예요. 부지런하게 정진하면 어려운 일이 없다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가 아, 하다가 말고는 중간에 그치게 되고 또 포기하게 되고 이러면은 아, 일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한 달을 무탈하게 지내가려면은 하루하루를 잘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어, 기도하고 또 수행하는 그러한 도반의 모습에서 수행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아침 저녁으로 예불을 모시고 참선을 하고 염불을 하고 강경이라는 걸 하고 절을 하고 주력, 수행 등 다양한 방식으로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면서 마음속에 부처님을 찾고자 간절한 마음으로 수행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 수행으로 자성부처의 자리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수행이 생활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떤 이유에서 그러냐? 수행이 삶이 되어버린다는 것은 아, 수행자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장애일 겁니다. 그때는 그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수행이 생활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 우리가 수행이 생활이 된다는 말은 수행에 진전이 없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매일같이 새끼리를 채우고 밤이 되면 잠을 자고 새벽이 되면 예불을 모시고 또 출근 시간 되면 출근을 하고 이런 생활에서 수행해야 함에도 우리는 처음에 마음을 냈던 것처럼 그 마음을 잊은 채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급급해야 합니다. 그러다가 어? 위험 또 모든 것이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만에 이제 부처님을 찾게 됩니다.
밥을 먹었을 때가 되었으니까 밥을 먹고 일을 해야 할 시간이 되었으니 일을 하는 것. 이런 생활을 하다 보면 당연히 수행은 점점 멀어지기만 하고 수행 자체가 생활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타성에 젖어가지고 게으러지고 나태해지는 것이죠. 우리가 순간순간 자신의 말과 행동을 마음씀을 바라보고 깨어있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데 타성에 젖어 헛되이 시간을 보내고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기에 수행생활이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닌 우리 생활 자체가 수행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생활하는 게 밥 먹고 잠자고 모든 것이 다 응? 일상 자체가 생활, 수행이라 이게. 밥을 먹을 때도 일할 때도 또 티비를 보거나 화장실에 가서도 자기 자신의 본래의 부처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합니다. 때가 되어서 하는 게 아닌 매 순간 깨어있으면서 자기 자신의 부처님의 자리를 관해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끊임없이 두드려야 내 안에 부처님을 만날 수 있고 여유로운 삶의 지혜를 갖출 수 있습니다. 서암 스님은 법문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수행은 자신의 현실에서 출발하는 것이다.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헤매지 않고 참으로 아름답고 가치 있고 복되게 사는 것인가는 부처의 가르침이지 안 해도 되는 쓸데없는 것을 만들어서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살이를 떠나 그 인연을 벗어던진다고 해서 떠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번뇌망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자, 온갖 수많은 일을 다 하는 가운데 필요한 게 수행이라. 사회에서 다른 사람과 인간관계는 어떻게 맺어야 하고 평생 함께 한, 할 동반자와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행복하고 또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자녀를, 자식을 키워야 하고 내 인생의 몸 마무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등 인생의 전 과정을 바르게 살기 위해서 그런 가르침이 바로 불교입니다. 마음 먹고 시작한다고 해서 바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가령 우리가 아편 마약 중독자에게 마약이 해롭다고 누가 깨우쳐 준다고 해서 그 사람이 하루아침에 그것을 끊지는 못하죠. 열 번 하던 것을 아홉 번 하게 되고 아홉 번 하던 것을 여덟 번 하게 되고 나중에는 용기가 생겨가지고 안 하게 되는 것이지 한 번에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제향막작 중선봉행 자정기 어, 시제불교라 했습니다. 나쁜 일은 하지 않고 좋은 일을 행하며 스스로 자기 마음을 청정하게 하는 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나쁜 일 하지 않고 좋은 일을 하려고 우리가 노력을 해야 돼요. 또 스스로 자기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라. 이런 말씀처럼 이 수행자의 마음가짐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스스로 자기 마음을 맑고 깨끗하게 청정하게 하는 겁니다. 스스로 마음을 청정하게 한다는 것은 마음 어딘가에 고정된 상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 고정관념 가운데 나다, 내 것이다, 내가 옳다고 하는 아상과 아만을 버려야 하고, 또 살아오면서 배우고 익힌 관습과 습관이 만들어낸 고정관념의 틀을 말하는 겁니다. 이 우리가 고정관념의 틀로 해서 많은 왜곡된 생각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지 못하고 나의 그 습관의 틀에서 나만의 잣대로 판단하고 분별하여서 편협하고 이기적인 결론에 이르게 합니다. 때로는 그로 인해서 상대방과 다툼이 생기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고정관념으로 생겨나는 편협하고 이기적인 마음이 상을 버리기 위해서는 먼저 스스로 마음을 청정하게 해야 합니다. 대상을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자세가 불자의 마음가짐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불교는 깨달음을 실천하는 종교인데, 부처님께서 깨달은 진리를 믿고 이해하며 우리가 있는 삶의 현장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수행하여 결국 내가 스스로 부처가 되는 종교가 불교이다 이렇게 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제 흔히 이야기하는 신해행정이라, 줄여서 우리가 신행이라 그래요. 신행을 하려면 신심이 나야 돼. 이 신행에는 어, 수행에는 다섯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이 있어서 올바른 믿음을 완성하는데, 첫째는 우리가 널리 베푸는 수행이라, 보시라 그래요. 베풀어야 됩니다. 내가 가지려고 욕심을 내다 보면은 거기에서 어, 다, 욕심이 내면은 진심이 생기고, 진심을 내다 보면 어리석음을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널리 베푸는 것이고, 둘째는 어, 계율을 청정하게 지키는 겁니다. 이 계율을 지켜야 돼. 오계를 지킬 줄 알아야 되는데 오계를 못 지키고 산다면은 진정한 참다운 불자가 아닙니다. 셋째는 참고 견디는 수행이라. 이걸 우리가 이제 정진이라, 저 인욕이라 그러는데, 참고 견디는 거를 이 인욕 바라밀이 있어야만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넷째는 게으름과 물러남 없이 나가는 수행이라. 게으름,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 이걸 정진이라고 그래요. 노력을 해야 되는데 노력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째는 지관을 닦는 수행이다. 지관이라고 하는 것은 잡념을 버리고 마음을 하나의 대상에 집중시켜서 바른 지혜로 대상을 비추어 보는 일이다. 응? 멈추어서 자기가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것을 지관이라 그래요. 이렇게 어, 닦는 수행, 다섯 가지 수행을 열심히 우리가 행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지혜가 생기고, 지혜가 생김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참 흔히들 어, 세속적인 이야기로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소원이 이루어지려고 하면은 이 다섯 가지를 행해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보시를 행하고 계율을 지키고, 응? 인욕을 하고 참고 견디고, 그 다음에 열심히 노력하고, 그 다음에 응? 선정, 고요한 마음에 들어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렇게 신행생활의 중심에는 어, 계정혜라고 하는 사막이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계학이라고 하는 것은 불자가 지켜야 할 다섯 가지 기본 오계를 지켜서 탐진치 삼독심에서 자신을 지키는 겁니다. 응? 욕심내고 화내고 어리석은 거, 그걸 삼독심이라 그래. 세 가지 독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 마음에 세 가지 독을 없애야 돼. 그 세 가지 독을 없애는 중에서 욕심내는 것만 없으면은 화내는 것도 없고 또 어리석음도 범하지 않아요. 욕심을 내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응? 운전하는데 빨리 가려고 욕심을 내면 어떻게 돼요? 사고가 나죠. 그와 같이 욕심을 내는 거, 욕심이 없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정학이라고 하는 거는 선정을 닦아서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혀가지고 혼란함과 시끄러움을 잠재워서 자신의 마음을 평안하고 또 조화롭게 유지하는 겁니다. 즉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는 것, 내 마음의 평화를 얻는 겁니다. 그걸 정학이라 그래. 그 다음에 해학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 세속적인 지식, 지식이 아닌 어, 부처님의 진리를 근거로 분별과 편견을 버려서 무상하고 무아를 통찰하는 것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덕이 증가되는 이유는 이 계정의 사막을 모두 갖추어서 결여되거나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덕이 증가되는 거예요. 덕, 덕이 있으려면 계정의 사막을 잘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들의 신행생활은 이 계정의 사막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불자로서 오계를 지키고 몸과 말과 생각을 다스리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마음이 휘둘리지 않고 고요함을 유지하고 어, 분별과 편견을 떠나서 무상과 무아의 진리를 바탕으로 균형 잡힌 지혜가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몸, 신, 말, 구, 생각, 의, 이 신구의 삼업을 잘 다스리고 고요함으로 잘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막을 바탕으로 제시하는 수행법은 첫 번째는 참선입니다. 참선이라고 하는 것은 깊이 사유한다는 말이에요. 사유, 생각한다 이 말이에요. 응? 그래서 화두를 들어가지고 삼매에 들거나 호흡 또는 생각을 관찰하는 것을 어, 참선이라 그래요. 우리가 호흡, 숨 쉬는 걸 센다든가 아니면은 어? 어떠한 한 생각을 똘똘이 하는 거, 관찰하는 거, 이를 통해 가지고 범자스러운 생각을 멈추고 고요한 마음을 유지하는 거, 이것이 참선이라. 둘째는 염불입니다. 염불은 어, 생각염자, 부처부자, 불보살님의 명호를 간절히 생각하거나 입으로 한 글자 한 글자 또박또박 소리내어 염송하는 것을 염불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이제 정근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어, 지장보살, 지장보살 아니면은 뭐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래 하는 것을 어, 소리내어서 염송하는 거, 이걸 염불이라고 그래. 그래서 염불 수행은 이 착한 법을 더욱 자라나게 하고 악한 것을 멀리 여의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산란한 마음을 고요하게 해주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염불을 하게 되다 보면 내 마음에 평안을 얻게 돼요. 그리고 셋째는 강경이라. 강경이라고 하는 것은 어, 경전을 독송하면서 마음을 밝히는 그러한 수행이라. 경전을 읽는 겁니다. 마음의 눈으로 경전에 담긴 의미를 깊이 생각하는 거예요. 경전을 독송함으로써 경전의 말씀과 삶과 수행의 기준점으로 삼아서 내 마음을 비추어서 밝히는 수행이라. 사경 또한 강경 수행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경이라고 하는 것은 베껴 쓰는 거, 옮겨 쓰는 거. 그걸 사경이라고 합니다. 베낄 사자에 경, 경전경자 이래서 경전을 옮겨 쓰는 것을 말합니다. 넷째는 절을 하는 수행입니다. 절은 내 몸을 바닥에 엎드린 가장 낮은 자세로서 상대에 대한 공경과 예를 표시하는 수행입니다. 절은 자신을 한없이 낮추는 가심의 표현입니다. 탐진치 삼독심과 번뇌를 없애며 인욕을 배우고 자기 아망과 아상을 놓아버림으로써 무아를 체험할 수 있는 수행법이 바로 이 절수행이라. 그 절을 함으로 인해서 삼독심과 응? 탐진치 삼독심과 또 신고의 삼업을 소멸할 수 있는 그러한 가장 수행법입니다. 다섯째는 주력입니다. 주력이라고 하는 것은 진실한 말의 힘을 뜻하며 진언의 힘을 믿고 간절한 마음으로 외우는 수행이라. 우리가 다라니를 외우는 수행입니다. 그걸 주력이라 그래요. 주력 수행은 어, 업장을 소멸하고 마음이 환란하고 아주 번잡한 것을 제거해주며 삼매에 들게 되는 수행으로, 짧은 거는 우리가 육자 대명광지는 옴마니 반메움과 또 광명지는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저바라 프라바를 타야홈 이런 것과 아니면은 신묘장구 대다라니 천수 대비주라 그러죠. 아니면 능엄신주 이런 것이 있는데, 아, 이런 것을 우리가 열심히 반복해서 읽는 것을 주력이라 그래요. 그리고 이외에도 이제 팔정도나 육바라밀 실천, 또 재가가 오계를 지키며 사는 거, 이런 일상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수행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의 생활은 수행의 연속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깨어있고 연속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고통이 없고 마장이 따르질 않습니다. 깨달은 자는 의미가 없습니다. 깨어있음이 지속되어야 수행자로서의 모습에 맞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원력으로 살아가고 중생은 욕망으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나의 하루하루를 욕망이 연속되어 괴롭고 힘든 삶으로 만들 것인가, 아니면은 원력을 가지고 깨어있는 어, 그러한 불자로서 지혜로운 삶을 만들 것인가. 선택은 내가 스스로 해야 하는 겁니다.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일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구분하지 않고 일체를 수용할 수 있는 마음, 타인의 잘못을 버리고 나의 잘못을 반성하고 용서하는 마음, 내게 다가오는 일체 모든 인연에 감사하는 마음, 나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든 존재에 감사하는 마음, 또 수용과 용서, 감사와 사랑의 마음이 일상의 수행하는 불자들의 삶의 첫걸음이 되면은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모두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자, 묘비보살 소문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맑고 지극한 마음이 끊어지지 않고 구하고자 하면 반드시 응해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음을 맑고 밝게 지극한 마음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고, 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구하고자 하는 모든 것은 반드시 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유월 한 달도 장마에 더운 무더위에 이겨내시고 또 한 달 내내 가내 평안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십시오.